자, 현재 러셀이란 종목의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역사적 신고가까지 올라섰습니다. 그리고 그전 고점 보시면 육천이백십 원인데 방금 전에 육천이백십 원 밑에까지 빠졌습니다. 보통 이런 종목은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이렇게 중요한 자리가 육천이백십 원인데 이 자리는 일시적으로 이렇게 방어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다른 종목에 비해서 방어율이 꽤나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기준으로 눌림목에서 접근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지금 보시다시피 주가가 빠지고 있긴 하지만 일정 수준에서 방어가 될 것입니다. 자, 빠지고 있지만 쭉 빠지고 있습니다. 빠지고 있지만 이렇게 방어가 되는 자리에서 일단 일시적으로 매수를 했습니다. 제가 육십 원에 매수를 했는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뭐 빠진다 하더라도 밑에 방어율이 괜찮아서 주가가 얼마 빠지지도, 빠지지도 않습니다. 뭐 일 퍼센트 찍힌다 하더라도 금방 올라올 것이며 이 육천이백십 원짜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서 기대감, 그리고 지금은 눌림목이다, 싸다, 이런 여러가지 생각을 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 자리를 일시적으로 방어를 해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자리에 찔러 넣었으며 스캘핑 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지금 당장 십만 원 챙겨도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이것도 소중한 돈이기 때문에 원래 스캘핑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챙기는 게 이 자리에서 목표하는, 이 자리에서 매매를 하는 목표입니다. 길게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일 퍼센트 정도라도 반등이 확실하게 나온다. 그러면은 먹고서 바로 도망가는 겁니다. 자, 삼십 원에 매도할 기회를 안 줬는데 어쨌든 간에 한번 방어를 해줬습니다. 방어를 해주고 또 빠져도 잠깐 방어를 해주지만 이게 계속 올라가지 못하고 반등하지 못하고 주가가 힘을 쓰지 못한다면 더 이상 방어를 해주지 못하고 순식간에 빠질 때가 있으므로 이 일시적으로 방어해주는 구간에서만 잘 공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육천이백십 원 정말 중요한 자리고 분봉 캔들이 무너지긴 했지만 이 중요한 자리를 통해서 어, 이거 알 수 없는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주식시장에서 한둘이 아닐 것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매수가 찍힐 수밖에 없으며, 자, 방어 몇 번 해주다가 결국에 반등하지 못하니까 이런 식으로 매도가 나오, 나오고 있습니다. 몇 번씩 반복하다가 이걸 지켜주냐 지켜주지 못하냐에 따라서 주가는 다시 오 분선 위로 반등 나올 수도 있고, 도저히 이건 아니다 싶을 때 주가는 다시 저점을 깨버릴 수가 있습니다.
일단은 플러스가 찍혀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저도 어떻게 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안전하기 위해서는 이 육천이백십 원을 좀 강력하게 지지해 줘야 되는데, 지켜줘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지켜주지 못하고 있습니다. 계속 그 밑에서만 거래가 되지 이거를 헤어나오지 못한다는 것 자체가 악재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돌파하는데 시, 실패한다면 바로 정리할 수밖에 없습니다. 몇만 원이라도 챙기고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반등이 나와서 방금 전에 삼십만 원을 짧게 챙겼습니다. 스캘핑 하시는 분들이 이런 걸 잘 활용하실 텐데, 물론 여기서 주가가 계속 반등해서 다시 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지만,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, 제 본전 손절에 도움을, 대, 도움을 크게 주는 자리이기도 하며, 이 일시적인 방어율이 좋은 자리에서 매매하는 것은 뭐 눌림목이든 잠깐 치고 올라가는 타이밍이든 어떻게든 응용을 해서 여러 가지로 대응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이 방어율이 높은 자리를 찾는 것은 당연히 그 전에 중요한, 중요한 자리여야 됩니다. 그 전에 중요한 자리에서는 주가가 일시적으로 그 밑에까지 빠진다 하더라도 일시적으로 이렇게 방어를 해주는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반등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매도한 게 무조건 답이 아니고 여기서 방어가 된다면 당연히 주가는 다시 고점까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뭐 그 뒤까지는 제가 모르기 때문에 매도는 각자 그릇과 욕심에 따라서 엉덩이 무게에 따라서 잘 버티셔야 됩니다. 근데 저는 엉덩이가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일 퍼센트를 챙긴 것이며, 방어가 잘 되는 자리, 이 자리를 먼저 확인하는 것은 러셀로 예를 들자면 그 전에 고점이 육천이백십 원이었습니다. 육천이백십 원이니까 당연히 중요한 자리는 육천이백십 원. 저는 선을 그어 놓지 않지만 설명 쉽게 드리기 위해서 선을 그어서 설명하자면, 항상 이런 종목을 볼 때는 머릿속에 육천이백십 원이다. 중요한 자리는 이 자리다. 머릿속에 자동으로 각인이 되셔야 됩니다. 일단 이 자리를 기억해 놓은 다음에 주가는 이 자리를 통해서 움직일 것이다. 뚫어줄 때도 이 자리를 뚫어준다면 시세가 나올 것이고, 뚫어줬다가 더 올라가지 못하고 이 자리를 깨버린다면 일시적으로 매도가 나오겠지만 그래도 거래량이 붙고 신고가, 지금 시장에서 전일 대비 거래량이 꽤나 늘어났기 때문에 일시적인 방어가 될 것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일시적인 방어가 몇 번 됐냐면, 자, 떨어지다가 여기서 한 번, 그리고 두 번, 일 분봉으로 보시면 한 번, 두 번 됐습니다. 한 번 바, 여기서 한 번 방어가 되고 바로 반등이 나왔습니다. 스캘핑 하시는 분들이 이 자리를 정말 좋아할 텐데, 방어가 되니까 올라가고 방어가 되니까 올라가고 저는 이 구간을 이용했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시간 지나가지고 이 방어가 계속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쉽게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. 한 번, 두 번은 아주 강력하게 방어가 되지만 그 뒤에는 방어가 안 된다면 쉽게 무너져서 수직으로 장대 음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실망감 때문에 내가 이 주식이 여기서는 방어해주고 강해서 매수 기회라 생각했는데 이걸 계속 깨버리니까 깨버리는 횟수가 많아질수록 이런 실망 매물이 쏟아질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. 제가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횟수가 한 번, 두 번, 어, 세 번은 좀 애매하고 한 번, 두 번 정도는 강력하게 이렇게 주가가 방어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방어가 된다는 것은 스캘핑을 하던가 아니면 다시 고점 뚫어줄 기대감으로 들어갔는데 뚫어주지 못한다면은 뭐 더 올라가지 못하고 저항 걸릴 것이니까 그때 매도를 하면은 본전 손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쨌든 손실을 보지 않고 매도를 할 수 있다는 것인데 이렇게 눌림목 매매를 할 때는 방어가 잘 되는 자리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. 그 자리를 찾는 것은 보시다시피 절대 어렵지가 않습니다. 매우 간단하며 이 방어가 되는 자리를 통해서 또 최근 들어서 급등했던 위지윅 스튜디오 보시면 그전 고점이 만 구백 원입니다. 당연히 이 만 구백 원이니까 이 자리를 자동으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. 시간 쭉 지나서 여기서 만 구백 원 뚫어줬을 때 이거는 무너지지 않았지만 혹시나 만 구백 원 자리 무너졌다 하더라도 여기서 만 구백 원 자리 무너져, 여기서 올라가다가 무너졌다 하더라도 일시적인 방어 효과가 있어서 눌림목인 이 만 구백 원에서 접근을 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. 이거는 눌림이 없어서 그냥 그대로 수직으로 급등했지만 눌림목 매매를 할 때는 이런 중요한 자리를 통해서 이 자리에서 일시적으로 주가가 방어가 될 것인가 이거를 확인할 줄 알아야지 조금 더 안정적인 매매가 가능할 것입니다. 자, 오늘 시장에서 러셀이란 종목이 계속 움직이는데 제가 방금 매도하고 나서 이제 이 종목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오 분선, 일단 황금선 위에 있으니까 오 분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거래가 되어야지 그 뒤부터 이 고점인 육천사백칠십 원을 돌파해 줄 수가 있지만 오 분선 위를 유지해 주지 못하고 이렇게 계속 중요한 자리를 건든다, 계속해서 반복해서 깨버린다 싶으면은 악재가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더 이상 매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일시적으로 깨는 이 순간에서만 매매를 할 수 있지 그 뒤부터 계속 깨버린다면 잘못 샀다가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해야 될 것은 주가가 시간 지나가지고 오 분선 위에서 좀 안정적으로 거래가 될 때 그 거래가 되는 순간에 잘 빠지지 않으면서 다시 고점까지 치고 올라가는 매수세가 들어올 때 그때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. 지금 눌림목에서 더 사는 게 아니라 시간 지나서 안정되고 다시 돌파 분위기가 나올 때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어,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이며 어, 좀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게 신고가 상태에서, 신고가 상태의 종목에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냥 아무 종목이나 고점을 뚫었다고 활용하는 게 아니라 어, 역사적 신고가가 나오면 당연히 훨씬 더 유리합니다. 그보다 높은 고점이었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할 수가 있으며 뭐 단순히 그전 고점, 이것도 강력할 수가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종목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에도 그전 고점 뚫어줬는데 여기서 방어가 꽤나 됐습니다. 주가가 더 이상 밀리지 않으니까 이런 자연스러운 상승이 나온 것이며 주가의 움직임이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습니다. 떨어져야 될 자리에서 떨어지지 않는다면 상승, 또 상승해야 될 자리에서 상승하지 못한다면 하락. 이 의미를 계속 반복적으로 생각하다 보면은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그 전에 경험들을 조합해서 생각하면서 대응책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건 이제 오 분선 회복했는데 회복하고 나서도 잘 밀리지 않고 유지가 될 때만 재진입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